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는 CCTV 관제센터가 최근 시민 안전 지킴이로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사각지대에 놓인 시민 보호뿐만 아니라 절도범의 검거까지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나래 기자입니다.
북구 한 마을의 도로가 할아버지 한 명이 어두운 도로를 홀로 배회합니다. 치매를 앓던 이 할아버지는 말없이 집을 나섰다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씨씨티비를 통해 모습이 포착된 할아버지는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치매 노인을 찾고 있다는 무전이 들려가지고 상황실에 인상착의를 이제 알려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저희가 이제 보셨, 봤던 할아버지 한 분하고 이제 인상착의가 동일하셔가지고 경찰 출동 요청드리고 이동 경로를 이제 계속해서 알려드려가지고 금방 찾게 되었습니다.
이어 새벽 시간 중구의 한 골목길. 한 남성이 문이 잠겨져 있지 않은 차량에 들어가 금품을 훔치려 합니다. 중구 씨씨티비에 포착된 이 남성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됐고 인근에서 용의자를 발견해 검거됐습니다. 이들을 발견한 건 모두 CCTV 통합관제센터의 관제원. 한 사람이 육백 대가 넘는 모니터를 보며 밤낮 없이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 지금 중구 통합관제센터는 어, 현재 중구 관내에 설치된 구백이십 개소 천구백삼십삼 대의 씨씨티비를 관제요원이 여덟 명이 사 조 삼 교대로 이십사 시간 동안 집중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중구 지역 주민의 안전을 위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울산 지역 다섯 개 구군에 설치돼 있는 씨씨티비는 모두 팔천여 대. 시민 안전은 물론 범죄 예방과 검거까지 도심 곳곳을 지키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나래입니다.